경북 합천에서 대구 명품입니다. 고령군이고 저는 경북 고령에서 왔고요. 44년생 56세 이 길로 들어섰고요. 근데 지금은 고령에서 평생교육원과 사회적 기업의 육성과 과정에 당선돼가지고 육성과 과정을 잘 넓고 잘 살고 잘 죽자, 품있게 가자, 웰다잉 강사로 하는데 제가 기획을 해서 열정을 다 바쳐서 이렇게 평생교육원에 모든 것을 줬는데 1억의 예산을 타주게 했는데 나이 많다고 무가지 됐어요. 그래서 화가 나서 평생교육원을 열고 사회적 기업으로 가는 길을 선택해서 지금 가는 과정이 있는데, 여기 온 이유는요. 제 이름은 윤성입니다. 조금만 없네요. 지금 고령에서 강사 양성을 하고 있고 조정문 대표님, 이 조정화 선생님하고 너무나 같이 간다면 니도 살고 나도 살고 그러자면서 강사 양성에 대해서 정말 잘 살 수 있는 길, 잘 할 수 있는 길을 아낌없이 퍼주는 그런 게 너무나 공감이 돼서 추석 세고 어제까지 손님 오지 마라. 제가 우리가 좀 맞이거든요. 집이 장성이고. 그런데 오지 마라. 나는 내일 1박 2일로 해외여행 간 셈 치라. 이렇게 하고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가 왔습니다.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오나의 인심이 요따이다요. 함성! 시작!
윤성희! 윤성희! 윤성희!
그래야 정치가 바뀝니다.
멋지다.